자연 소재 고를 땐 굿베이스만 확인하세요. 정관장의 패밀리 브랜드 굿베이스. 십팔 세기 유럽 왕족과 귀족들이 즐겨 먹었다는 왕의 열매 아로니아. 풍부한 안토시아닌을 함유하고 있는 홍삼 담은 아로니아. 새콤달콤한 아로니아 과즙과 홍삼을 맛있게 즐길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아로니아, 포도, 배 과즙이 섞인 아로니아 혼합 과즙액 구십일 점 팔칠 퍼센트를 함유한 제품으로 물은 단 한 방울도 섞지 않아 진한 과즙을 즐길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유럽 청정지역 폴란드에서 생산한 아로니아를 사용하여 풍부한 안토시아닌, 비타민 A, 비타민 C, 항산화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미용과 건강관리에 탁월합니다. 글로벌 넘버원 진생 정관장의 패밀리 브랜드 굿베이스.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홍삼으로 건강을. 굿베이스 홍삼 담은 아로니아.